속보, 시속 2,200km로 비행, KF-21 전투기. 세계를 놀라게 했다. 비행의 충격적인 비밀이 밝혀졌다. 우리 기술로 만든 한국형 전투기 KF-21 이 사업을 시작한 지 21년여 만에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첫 국산 전투기의 시험 비행을 보기 위해 많은 시민들이 모였는데요. 첫 비행이 성공적으로 끝나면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8번째로 초음속 전투기 개발에 성공한 나라가 되었네요. 대지를 박차고 날아오른 KF-21, 최고 속도는 마하 1.8에 해당하는 시속 2200km지만 오늘 19일 은 시속 430여 km로 비행했습니다. 이착륙이 원활한지, 일정한 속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제어가 제대로 되는지 등 전투기의 기본 성능을 확인했습니다. 경남 사천과 남해 일대에서 33분에 걸쳐 이뤄진 첫 비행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방사청은 KF-21 최초 비행에 성공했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KF-21은 2021년 4월 CJ1호 기출고 이후 다양한 지상시험과 지난달 최초 비행 준비 검토회에 FFRR 등을 통해 안전한 최초 비행이 준비됐음을 확인했고, 이날 최초 비행을 수행했다고 방사청은 설명했습니다. 노지만 방위사업청 한국형전투기사업단장 직무대리, 첨단 강국 육성과 국내 항공 기술 발전의 성과를 보여주는 역사적인 이정표를 달성하였다는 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초도비행이 성공하면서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은 이제 비행시험 단계로 접어들게 됐습니다. 앞으로 2000여 회의 시험 비행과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통과하면 2026년부터 양산이 시작됩니다. 공군은 2032년까지 KF-21 120대를 배치해 30에서 40년이 지난 노후 전투기 100여 대를 대체할 계획입니다. 2000년 김대중 전 대통령이 개발을 선언한 뒤 초도비행까지 21년여 만, 한때 미국의 첨단 기술 이전 거부로 난관도 겪었지만 독자 기술 개발로 위기를 돌파했습니다. 전투기의 눈에 해당하는 AESA 레이더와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등을 국내 기술로 개발했습니다. KF-21은 4.5세대로 개발됐지만 성능을 보강하면 F-35와 같은 5세대급 스텔스 전투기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KF-21 수출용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도 남아있는 과제입니다. 이날 시제기에 올라 담대하게 역사적인 시험 비행을 수행한 조종사는 한국형 전투기 통합시험팀 소속으로 공군 제52 시험평가전대 시험비행 조종사 안준현 소령입니다. KF-21 첫 비행은 김대중 전 대통령이 2000년 11월 첨단 전투기 자체 개발을 천명한 지 약 22년 만이자 군이 2002년 KF-16을 능가하는 전투기를 개발하는 장기 신규 소요를 결정한 지 20년 만이라고 합니다. 2026년까지 최종 개발에 성공하면 우리나라는 세계 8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에 성공한 나라가 됩니다. 시험 비행 성공으로 한국은 세계 8번째로 초음속 전투기 개발 국가에 성큼 다가서게 되는 것인데요. 지금까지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 유럽 컨소시엄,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뿐입니다. 2. 우리나라, 세계 13번째 전투기 개발 국가 되다. 첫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 출고로 세계 전투기 개발 국가에 대한민국이 13번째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KF-21의 부품 중 약 80개는 순수 국산 기술로 개발되어 더욱 의미가 있는데요. KF-21 보라매 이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 함께 살펴볼까요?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 시제기 출고식이 4월 9일 경상남도 한국항공우주산업 사천공장에서 열렸습니다. 시제기 출고는 그동안 도면으로만 존재했던 전투기를 실체화하고 성능을 평가하는 단계로 진입했다는 뜻으로 의미 있는 성과인데요. 시제기는 앞으로 지상시험 등의 과정을 거쳐 2022년 첫 비행을 실시하고 2026년까지 시험평가를 진행해 체계 개발, 양산 예정인 무기체계를 개발하는 단계를 완료할 예정이에요. 2026년부터 본격 양산에 들어가면 2028년까지 40대, 2032년까지 모두 120대가 실전에 배치됩니다. 2015년부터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주관하고 국내 방산업체가 협력해 개발 중인 국산 첨단 전투기는 그동안 한국형 전투기 KF-X로 불렸지만 시제기 출고를 기점으로 KF-21이라는 고유 명칭을 얻었는데요. 21세기 첨단 항공우주군으로 도약을 위한 중추 전력. 21세기 한반도를 수호할 국산 전투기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공군은 공모를 통해 KF-21의 통상 명칭을 보라매로 정했습니다. 보라매는 우리 공군의 상징이에요. 초음속 전투기 제조 엘리트 그룹 합류. KF-21은 길이 16.9m, 높이 4.7m에 폭 11.2m로 현재 공군의 주력 전투기인 KF-16보다 조금 큽니다. 성능은 최대 추력 44,000파운드, 최대 속도 마하 1.81, 시속 2,200km로 항속거리는 2,900km인데요.
최대 이륙 중량 25,600kg, 최대 탑재량은 7,700kg에 달하죠. KF-21은 우리 군이 운용하는 3대 기종 KF-16, F-15K, F-35A를 가장 많이 참조했고 5세대 전투기인 F-22도 다각도로 검토했어요. 이에 따라 KF-21은 4.5세대로 분류되지만 외형적으로 5세대 전투기를 지향합니다. 추후 독자적으로 성능 개량도 가능하다는 평가예요. 우리나라는 KF-21 시제기를 출고하면서 세계 13번째 전투기 개발 국가가 됐으며 4.5세대, 제한적 스텔스 성능 이상 최첨단 전투기 개발은 8번째로 이름을 올렸는데요. 미국, 러시아, 중국, 프랑스, 일본, 스웨덴이 4.5세대 이상 최첨단 전투기를 개발했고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은 공동 개발에 성공한 바 있어요. 미국 방송은 KF-21 시제기 출고와 관련해 한국이 최초의 한국형 전투기 KF-21을 선보이면서 글로벌 초음속 전투기 제조 엘리트 그룹에 합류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KF-21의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 심지어 공중발사 순항 미사일까지 장착될 것으로 예상된다 라며 KF-21은 미국이 외국에 판매하는 F-35보다 가격이 훨씬 낮을 것으로 예상돼 상당한 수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라고 평가했어요. KF-21은 2001년 당시 김대중 대통령이 최신형 국산 전투기 개발을 천명한 후 수차례 사업 타당성 평가와 사업 추진 기본 전략 승인 등을 거쳐 2015년부터 본격 추진됐는데요. 인도네시아 정부와 함께 KF-X, EFX, 인도네시아 쪽 명명, 공동개발 사업을 진행해왔어요. 인도네시아는 한때 분담금 재협상을 요구하며 기술진을 철수했으나 KF-21 시제기가 성공적으로 출고되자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장관이 출고식에 참석하는 등 공동개발 정상화로 급선회했습니다. KF-21에 장착된 최첨단 장비 중 핵심은 4대 센서로 꼽히는데요. 전투기의 눈이라고 불리는 AESA, AESA 레이더는 다른 전투기보다 훨씬 멀리 볼 수 있어요. 약 1000개의 송수신 모듈을 독립적으로 작동시켜 목표물을 실시간으로 탐지 추적할 수 있죠. 해외에서도 이전을 꺼리는 기술로 개발이 불가능하다는 우려도 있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자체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전자광학표적 추적 장비 EOTGP는 목표물을 계속해서 추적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센서입니다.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IRST는 우리가 볼 수 없는 가시거리 밖에 있는 목표물이나 물체들이 방출하는 적외선 에너지를 탐색하고 추적하는 장비예요. 스텔스 탐지 기능에 대항하는 은폐 기술가 적용된 항공기는 레이더가 표적을 탐지하거나 추적하는 데 한계가 있는데요. 그런 환경에서도 적외선 에너지를 탐색해 표적을 효율적으로 탐지하거나 추적할 수 있어요. 전자파 방해 장비 RF jammer는 상대 레이더를 기만하는 장비로 상대 레이더가 우리 쪽을 못 보게 하거나 다른 위치에 있는 것으로 속이죠. 초음속 전투기에는 국가의 과학기술력이 모두 응집돼 있습니다. 전투기에는 무려 약 26만 개의 부품이 투입되는데요. 구조물 약 9,000개, 튜브 약 1,600개, 기계장치 전자장비 약 550종이 들어가 전기 배선만 해도 약 30km에 달해요. 한국형 전투기는 개발 과정에서 약 80개 주요 부품을 순수 국산 기술로 개발했습니다. 그중 일부는 부분 국산화하는 등 국내 기업과 긴밀하게 협력했는데요. 대기업부터 중견기업, 중소기업까지 700개 이상의 국내 업체가 참여하면서 전투기 개발 과정에서만 1만 2천 개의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가면 10만 개의 일자리가 추가로 생길 예정이에요. 2028년까지 취업 유발 효과 11만 명, 경제 효과 창출 2조 1천억 원, 생산 유발 효과 24조 원, 기술 파급 효과 49조 원으로 예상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기념사에서 국산 전투기의 장점은 이루어 말할 수 없다. 우리가 필요한 시점에 언제든 제작해서 실전에 투입할 수 있고 언제든지 부품을 교체하고 수리할 수 있다. 라며 개발 과정에서 획득한 AESA 레이더를 비롯한 최첨단 항전기술은 KF-16와 F-15K 같은 기존 전투기에 적용해 업그레이드할 수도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수입 전투기는 고장이 나더라도 쉽게 기체를 뜯어고칠 수 없는데요. 자칫 계약관계 문제로 복잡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문 대통령은 무엇보다 사업 참여 업체들이 축적한 기술력과 인력, 인프라는 항공산업을 대한민국의 확실한 미래 성장 동력으로 이끌 견인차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항공산업은 다양한 첨단 기술이 집약되고 진입 장벽이 매우 높은 대표 고부가가치 산업이지만 한번 경쟁력을 확보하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과 일자리 창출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어요. 문 대통령은 드디어 우리도 따라잡았다 라며 2030년대 항공 분야 세계 7대 도약을 목표로 전투기 엔진 등 핵심 기술 자립도를 높이고 전기 수소 항공기, 도심 항공 모빌리티 등 혁신적인 신기술 개발에 장기적 안목으로 투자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